아싸두잇.
안녕하세요 아싸팸 여러분, 오늘도 고전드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다이어트 시도를 해봤었죠. 유튜버 생활 육 개월, 이제 칠 개월 만에 팔 킬로그램가 쪘습니다. 와, 지금 구십이 킬로그램, 구십일 킬로그램 나가다가 지금, 자, 보십시오. 딴딴 따라단 딴딴 따라단 딴딴 따라단. 자, 자, 구십구 점 육칠백. 그런데 아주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다이어트를 하긴 했는데 제가 한 팔 킬로그램 뺐어요. 팔 킬로그램 뺐는데 아, 한 이 킬로그램 정도 남았나요? 이 킬로그램 정도 남았을 때 제 지병이 발병이 해서요, 요요가 와버렸고요. 포기를 하고 다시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식단 조절만으로 다이어트를 했는데, 아, 이제는 식단 조절로는 안 될 것 같아서 운동을 같이 하면서 제가 지금 구십팔, 구 킬로그램가 나갑니다. 그래서 한 십 킬로그램 정도 운동을 하면서 몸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딴 거 다 필요 없고요. 저는 운동하면서 그냥 요거 하나 마실 거예요. 요거 하나 마실 거고, 이게 뭐 그냥 이것저것 많아요. 이것저것 많은데 뭐 비타민도 있고 다 있지만 딴 거보다 단백질이 한 이십오 그램 정도 들어가 있고요. 칼로리가 백십오 칼로리 정도 돼요. 그래서 삼백삼십 밀리그램인데 제가 타먹는 거 정말 싫어하고 이때까지 운동을 하면서 보충제나 이런 걸 일절 안 먹었습니다. 오로지 내추럴인데, 운동할 때는 항상 수분 보충이 필요해요. 그래서 세트당 그냥 한 모금씩 마실 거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운동을 하면서 몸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아싸 두잇. 자, 우리 씨름 선수들이 제일 많이 하는 거고요. 그리고 어, 제가 실시간 하면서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체스트 머신인데, 네, 보시면요, 아, 지금 백 킬로그램에다가 아령들을 좀 올렸기 때문에 한, 보자, 한 백육십에서 백칠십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이거를 당기는 거예요. 이걸 당기는 건데, 몸 프로젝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아, 정말 많이 해요. 진짜 많이 해요. 아, 이게 필수고, 웬만한 씨름 선수들은 이 기구가 있으면 다 합니다. 다 해서, 아, 울산동구청에서는 이백 킬로그램 가지고 했었는데 백육십 킬로그램? 몇 개?
백 개요.
몇 개?
팔십, 팔십 아니야?
몇 개 했죠?
모르겠습니다.
야, 야, 잠깐만요. 우리 짱구 선수 방금 일 세트 했는데 예, 얼굴 한번 비춰주세요.
첫 세트 몸풀기이기 때문에 그냥.
네, 몸풀기니까 몇 개?
아니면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몇 개 하셨다고요?
그냥 모르겠습니다, 개수를.
아,
육십 개. 노코멘트 하지 마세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아, 예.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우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와! 온다, 온다, 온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백.
아하, 백두 개. 와. 오. 좀 나옵니까? 오. 자, 지금 아, 웨이트 트레이닝 삼 주차, 사 주차 접어들었고요. 매일 하진 않았고 매주 매주 한 세 번 정도 한 것 같아요. 매주 세 번 했는데 한 삼십 분 정도만 합니다.
정말 신기하다.
삼십 분 정도만 했고, 아, 진짜 힘들어요.
이 새끼 지나
에, 지금 체중이 한, 한 구십칠 킬로그램, 구십팔 킬로그램 정도 나갑니다. 자, 다음 차례. 아. 자, 우리 시대생. 와, 시대생 우리 재섭씨고 한번 보입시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좋다. 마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오십, 하나, 둘, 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백이십 개 가자! 우와! 오, 백이십 개 flex.
오늘도 끝, 오늘도 끝, 오늘도 끝.
오.
끝!
와, 여러분, 이분이 아, 영남대학교 지금 캡틴이죠.
맥나스타 나와요. 아, 예.
아, 우리 김성현 캡틴 뒤를 이은 이공이공 캡틴. 와,
저는 치킨 나와주시면 어?
한 먹으면요?
무슨 맛입니까?
아, 그럼 맛보면 알겠죠. <laughs> 자, 이렇게 세트 사이사이에 아, 요렇게 마셔주면 참 좋습니다.
오, 맛있는데요?
<laughs> 맛있으면 한 개 줄게요.
맛있.
네.
감사합니다.
<laughs> 대량 구매를 해서 예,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는 우리 짱구. 아, 자, 저 백두 개 있고요. 우리 시대생 백이십 개 있고요. 한번 가봅시다.
부담감 안 주셨으면
일단 뭐 일 세, 일 세트 했으니까 뭐.
부담감 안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분이, 이분이 조금 약해요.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삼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사십.
<laughs> 자, 똑같습니다. 무게는 똑같고. 아, 전 이제 숨이 돌아오네요. 와. 자, 두 개 한 개씩 세고 있어요. 두 개 한 개씩. 네, 두 개 한 개씩 세고 있고, 이제 스무 개니까 사십 개 넘어섰습니다. 자, 육십 개. 자, 우리 짱구 표정 한번 볼까요? 아하, 자, 팔십 개. 아우. 자, 우리 짱구 다 먹어.
뭔가 두유 맛 같기도 하고 밀크티 맛 같기도 하고 약간 좀 그 사이인 것 같은데.
밀크티라 적혀 있잖아.
아, 이.
아, 그 짱구는 안 줄 거예요.
혼자 가겠습니다.
네.
이게 일 세트짜리 이 세트짜리 느낌 아예 다르다.
자, 지금 우리 짱구 선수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당기면 다음 세트를 못 당긴다고 짱구 선수가 얘기를 했는데,
어, 팔뚝이 터질 것 같은데요 지금.
와.
<laughs>
<laughs> 자, 이 세트 시작해볼게요. 아이고. 몇 개?
아, 똑같이 하셔야죠.
똑같이 백 개?
네.
와, 오케이, 백 개. 자, 잠깐만, 이거 내 백 개 당기면 짱구도 백 개, 콜. 일 세트 백 개, 이 세트 백 개.
저는 백 개를 못 냈는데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자! 우와! 와, 여러분 현기증 납니다. 와!
누가 공부 했는데.
와! 와! 자, 이 세트 백 개 flex. 와! 아, 진짜 힘들어. 정말 힘들어. 와! 아, 좋네. 자, 여러분, 제가 운동을 아, 심하게 하면 안 됩니다. 심하게 하면 안 되는데 지금 <laughs> 지금 두 번 이렇게 했다고 제가 부정맥이 있는데 부정맥이 와요. <laughs> 아, 그래서 건강 삼아서 살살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훅 가네요. 와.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삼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사십, 하나,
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봐, 백 개 하잖아요.
아!
백 개 하구만.
아, 자존심이 용납 못합니다.
아, 이거 정신력 문제였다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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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러워.
아, 어지럽지?
아, 어지러워.
<laughs>
아, 힘 신난다.
자, 여러분, 아, 어, 지병은 지병이고, 예, 몸을 보시면 이게 그 흔히 말하는 펌핑, 펌핑이라고 하는데, 운동을 어, 강도 높게 한 세트 정도를 하잖아요. 한 세트만 하게 되면 근육이 빠지지 않습니다. 유지가 되고요. 적어도 삼 세트에서 오 세트 정도 이렇게 강도 높게 해주게 되면 아, 여러분이 원하시는 근성장, 근비대가 일어납니다. 아, 누구나, 누구나 될 수 있다. 우리 시대생 몸. 아, 멋지죠, 이분. 아.
누나 숫다.
<laughs> 저도 지금 이제 몸을 만들 거고요. 아, 지금 이제 지방을 좀 빼고 커팅에 들어갈 건데 강도 높은 운동은 안 되겠습니다. 강도 높은 운동은 안 되겠고, 어, 적당히 건강 삼아서 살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자, 그러면 저는 다시 이렇게 운동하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고요. 오늘도 신나는 하루 만드세요. 아싸, 두잇, 끝!
아싸 두잇.
제대로 찾아주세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서른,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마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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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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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뭐해? 야, 내가 제일 많이 땡겼잖아.
멋있게 빨리 해라, 빨리. 멋있게 당겨.
왼손으로 당겨.
시작! 하나, 둘, 셋,
자, 이게 무게가 너무 무거워서 몸이 딸려가요. 그래서 몸판으로 이렇게 받치고 하는데 이게 흔들리면 밀려 나옵니다.
넷, 다섯, 여섯. 서른, 하나, 넷, 다섯, 일곱, 여덟, 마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좋았어요.
아, 아, 백십 개 했어, 백십 개. 백십 개.